네, 안녕하십니까. 퀀터스 이재민입니다. 자, 오늘은 연휴가 끝난 오월 칠일이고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좀 많이 자극적이죠? 한국 소형주 부활의 시기가 온다 라고 제가 타이틀을 적어봤습니다. 사실 제가 요 질문 계속 받았습니다. 최근에. 최근에 제가 일련의 영상들을 올리고 나니까 뭐 시황도 있었고 뭐 소형주 영상도 올리고 했었었는데, 이런 영상들을 보신 분들 중에서 몇, 몇몇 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대표님, 드디어 한국 소형주 가는 겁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의 정보들을 잘 들어보고 종합해보면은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이해를 했으면 제가 은연중에 이 한국 소형주가 좋을 수도 있겠네? 라고 하는 논리를 펼치는 거를 유추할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랬을 때 사실 제 답은 뭐냐면은 그럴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가 맞습니다. 드디어 한국 소형주가 부활의 시기가 오고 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럴 확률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매우 높아지고 있다고 봅니다. 자, 일단 최근에 한국 소형주는 매우 부진했습니다. 아마 소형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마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겁니다. 사실 퀀터스가 창업한 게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창업을 했고 마침 딱 저희가 창업을 하자마자 소형주가 정말 안 좋아졌어요. 보시면 여기 있는 게 제가 시가총액 팩터 딱 하나만 넣어서 backtest 돌린 결과인데 아마 어느 소형주 전략 돌리더라도 그래프가 비슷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정말 좋았다가 코로나 때 특히 좋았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소형주가 성과가 매우 안 좋아지기 시작한 이제 그런 결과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최근 한국 소형주가 되게 부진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왜 그런 것이냐? 이것도 역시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일단 소형주가 초과 수익을 내는 원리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소형주가 왜 초과 수익을 내느냐라고 했을 땐 상대적으로 적은 유동성 공급만으로 크게 오를 수 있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죠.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 삼백조짜리 기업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얘가 두 배 뛰려면 어떻게 해요? 두 배 뛰려면 여기에 삼백조가 추가로 투자가 돼야 돼요. 근데 삼백억짜리 소형주가 있다. 얘한테는 삼백억만 투자가 되면 두 배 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백억 투자되는 게 쉬울까? 삼백 투자되는 게 쉬울까 생각해봤을 때 당연히 삼백억이 쉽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적은 공급만으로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소형주가 초과 수익을 낸다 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형주는 언제 좋으냐라고 했을 때 시중에 돈이 많을 때, 즉 우리가 유동성 국면이라고 부르는 시기에 좋아요. 이거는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고요. 양적 완화를 할 때 좋죠. 그리고 해당 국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때, 이때 오르기 시작합니다. 왜냐? 사람들이 미리 보거든요. 아, 이제 돈 풀겠네? 그러면 미리 소형주 사야 되겠네? 해서 그때부터 오르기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통상적으로 이제 이런 유동성 국면은 언제 오느냐라고 했을 때 통상적으로 우리가 경기 침체를 겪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회복을 할 때, 그때 좋아요. 그때가 이제 저희가 그 오르는 시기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때가 이제 돈을 푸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침체를 겪은 다음에 금리를 내리고 양적 완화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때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근데 반대로 유동성이 말라 비틀어지는 시기, 이때가 언제냐? 금리 인상기예요. 금리 인상기. 금리를 쫙 올리기 시작한 시점. 그때는 정말 쥐약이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 사실을 우리가 인지하고 보게 되면은 최근에 소형주가 왜 부진했는지 이해가 돼요. 사실 이것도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 내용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무슨 일이 있었느냐? 여기 오른쪽에 계신 제롬 파월이라는 분이 어떤 일을 하셨죠? 갑자기 금리를 쫙 올렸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부활하는 바람에, 그죠? 코로나로 인한 인플레이션 부활하는 바람에 갑자기 역사상 유례를 보기 힘든 속도로 금리를 올려버렸어요. 제로 금리에서 거의 엄청나게 올려버렸죠. 막 giant step, big step 하면서 금리를 엄청 올렸습니다. 그럼 당연하겠지만 시중에 돈이 말라 비틀어지는데 소형주가 좋겠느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아닌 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소형주가 부진했던 이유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지금은 어떻냐라고 했을 땐 소형주가 다시 오를 만한 근거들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한국 소형주가, 한국 소형주가 그거를 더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게 되는 건데, 첫 번째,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떤 얘기가 오가고 있느냐, 금리를 내리는 논의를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양적 완화가 논의되기 시작했어요. 양적 완화는 추경이죠. 추경. 정부가 돈을 푸는 거기 때문에 추가 이제 추경을 해서 이제 돈을 풀겠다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미 한국의 경제가 침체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나라가 지금 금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돈을 풀자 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이미 침체를 우린 겪었죠. 지디피가 최근에 마이너스로 돌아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고 추경을 하자라고 하는 논의가 지금 동시에 시작이 되었다. 이거는 소형주에 있어서 아주 좋은 시그널이죠. 왜냐? 유동성이 어떻게 된다는 거죠? 늘어난다는 거니까요. 당연히 매우 좋은 시그널이죠. 두 번째, 이와 동시에 지금 현재 어떤 얘기가 오가고 있느냐, 급격한 원화 절상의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것도 제가 최근에 그 시황 올려드린 것 중에서 플라자 합의 말씀드린 바 있죠. 사실 플라자 합의 수준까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겠지만은 트럼프라는 대통령이 어느 정도 다른 나라 화폐의 절상을 원하는 걸 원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통상적으로 화폐가 이제 가치가 오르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그 이 시세 차익을 노리고 외국인들이 들어옵니다. 외국인들이 이 환이 올라가니까 환 차익을 노리고 들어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국 증시의 유동성이 올라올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죠. 심지어 이제 이 논리를 더 정당한 근거가 뭐냐, 미국 시장은 현재 지금 고평가 국면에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제가 여러 시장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미국 주식이 지금 되게 비싸단 말이죠. 근데 이 상황에서 이머징은 화폐 절상이 되고 있어. 그러면 어 지금 비싼 미국 주식보다, 그죠? 이머징에 지금 들어가면, 그죠? 한국 같은 나라에 들어오면 환차익도 노릴 수 있고 value도 싸니까 더 오를 수 있겠네? 라고 하면서 매력적으로 보일 가능성이 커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죠? 그렇다 보니까는 외국인의 증시 유동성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시각이고, 세 번째, 그 중에서 특히나 한국은 매우 쌉니다. 매우 저평가되어 있어요. 한국은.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자 기준 제가 가져온, 가져온 자료인데 보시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피비알이 영 점 구, 영 점 팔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보유한 자산 가치보다도 더 싸다는 뜻이에요. 이게 코스피가 만성적으로 디스카운트 되어 있는 코리아 discount라 부르는 개념인데 이거를 지금 해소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죠? 뭐 상법 개정한다고 얘기하고 있고 뭐 value up 한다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이제 이 한국 주식의 저평가를 해소하겠다는 정부의 움직임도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근거들을 종합해보면 금리 인하하고 양적 완화하겠다. 그죠? 그러면 소형주에 좋아요. 그죠? 거기에 플러스로 현재 이 그 원화가 절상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외국인 자본이 들어올 가능성이 생기고 이것도 곧 유동성 공급이 되는 거죠. 세 번째, 이러한 그 외국인이 더 들어오기 편하게끔 한국 주식의 저평가 문제를 해소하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정부 차원에서 지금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공감대가 어느 정도 생기기 시작했죠. 그죠? 이것만으로도 외국인 입장 봤었을 때는 어 이제 슬슬 한국 들어가면 하겠네? 라고 생각할 정도의 그런 움직임을 우리가 유도할 만하기에 충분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좋은 얘기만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그 항상 말씀드릴 때 좋은 것만 말씀드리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이러한 근거에 위험 요인 뭐가 있느냐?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얘기했을 게 뭐냐? 이거죠. 사실 아직까지는 지정학 리스크, 지정해라고 하는 것이 말 그대로 그 지리적 그리고 정치학적 리스크를 다 봤었을 때 이게 지금 지속적으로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어요. 일단 트럼프가 관세 매기고 있는 거, 그죠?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그죠? 갑자기 또 어제는 이제 의약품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리고 반도체도 관세를 매기겠다고 했었는데 아직 발표를 안 했어요. 이거 언젠가 할 겁니다. 하게 되면 그 순간 악재겠죠. 그러니까 순간 조정을 올 수가 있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갑자기 또 뜬금없이 연휴 기간 동안에 인도랑 파키스탄이 갑자기 싸우기 시작했죠. 그죠? 이런 것들이 다 현재 지금 우리를 둘러싼 지정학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 뭐 여기 제가 적진 않았지만 심지어 지금 현재 이란이랑 미국도 지금 좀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즉 중동 쪽에서도 지금 현재 좀 이슈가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정학 리스크가 아직 해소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리스크 요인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제가 곡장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시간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긴 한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미국 주식은 우려가 되게 큰 편입니다. 왜냐? 일단 기본적으로 valuation이 닷컴 버블 수준이었던 것도 맞았었고 전고점이.
그랬을 때 현재 미국 주식을 둘러싼 여러 가지 우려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일단은 뭐 여기 보이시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뭐 여기 보이시는 폴 튜더 존스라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이분이 되게 유명한 분이거든요. 이분 되게 유명한 헤지펀드 매니저인데 이분도 어 저랑 비슷해요. 이제 미국 주식이 반등하는 거 이거 지금 bear market rally고 이거 오르다가 더 내릴 수도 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도 지금 현재 반등 기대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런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앞에 여러 시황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미국 주식이 그럼 빠지게 되면은 이때 과연 국장이 무사할 수 있을까? 사실 미장이 빠지면 국장도 같이 빠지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적 흐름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우려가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종합해보면은 사실 좋은 부분도 있고 나쁜 부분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베팅 해볼 만한 단계에 왔다. 사실 제가 그 여러 시황에서 잠깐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로 소형주 투자를 거의 안 했습니다. 거의 빵 프로 투자했어요, 소형주에. 왜냐? 아무리 생각하더라도 소형주가 좋아 보일 구석이 안 보였거든요. 특히나 한국 소형주는 더더군다나 그랬습니다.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리고 제 주변의 스타트업들, 저도 스타트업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스타트업들이 지금 망해간다고 하는데 여기서 왜 소형주 투자를 해야 되는가 생각을 했었던 사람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래도 투자해볼 만한 수준까지는 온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서서히 우리가 베팅을 해볼 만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는 확률 게임이에요. 항상 좋은 부분이 있고 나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좋은 거 나쁜 거를 보고서 무게추를 재보고, 그죠? 리스크를 내가 충분히 안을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때 베팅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영상 아마 저희 팀에서 썸네일도 되게 자극적으로 달 거고 제목도 되게 자극적이긴 한데 절대로 절대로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이재민 대표가, 퀀터스 이재민 대표가 소형 좋았다고 말, 말, 말했다고 해서 여기에 백 퍼센트 몰빵한다. 절대 안 됩니다. 자산 배분 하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내부에 일부분 편입하시는 정도로 일단 시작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말 그 호재만 만발하다고 하더라도 저는 백 퍼센트 다 몰빵하는 거는 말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근거들에 얼마나 동의하시느냐에 따라서 최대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가 제가 보기엔 권장 비율입니다. 이게 최대치입니다. 최대치. 그리고 여기에 곁들여서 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리스크 요인 중에서 그 대부분의 요인들이 그 뭐 지정학 리스크, 그죠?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미국 주식에 대한 우려 이런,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진짜로 제가 말한 대로 시나리오가 최악으로 간다 그때는 그때는 진짜 black swan이거든요. 그때는 아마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black swan hedge를 같이 세팅을 해놓으면은 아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소형주에 투자하는가? 이미 우리 퀀터스 프라임에 가보시면은 한국 멀티팩터 전략이 있죠. 이거를 투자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권장을 드리고, 혹은 여러분이 직접 퀀터스에서 소형주를 만들어서 투자하셔도 되죠. 근데 이 프라임 어떻게 투자하느냐라고 하는 건 제가 직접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퀀터스 프라임 나오시게 되면 여기 퀀터스 한국 멀티팩터라고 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보시면 여기서 저희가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 가치, 모멘텀, defensive 사이즈 이것들이 각각 배분되게끔 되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직접 배분 투자하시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비중을 직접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소형주 비중을 조금 늘리셔가지고, 그죠? 늘리셔서 여러분이 바꾸셔 투자하시는 게 가능할 수 있죠. 혹은 제가 권장을 드리는 건 그냥 최적 비중 투자하시면은 저희가 알아서 최근 상황 맞춰가지고 이 비중을 알아서 맞춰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권장을 드리는 얼마나 말씀드렸죠? 제 논리에 얼마나 동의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최대 삼십 퍼센트 말씀드렸습니다. 그 비중까지 제가 알아서 맞춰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거 권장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가 나왔던 블랙스완 헤지는 여기 브이아이피 프로그램에 가보시면 있습니다. 여기 가보시면 있으니까 이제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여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것을 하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